이런 묵은 소초광들을, 벌집들을 이렇게 다 제거를 하고 이렇게 소광대로 철사만 있게끔 해가지고 지금 재활용하려고 합니다. 이렇게 다 긁어내고, 이 토종벌들은 이런 묵은 거 벌집들 안 좋아해요. 그리고 이 베이스가 소초광이기 때문에 정식할 때는 좋긴 하지만 월동 날 때나 그리고 우리가 꿀채밀 할 때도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 손을 봐서 이렇게 이제 다 만들 겁니다. 철사만 남겨놓고 <clears throat> 요걸 꽂으면 여기 지금 소초광이 없기 때문에 얘들이 벌집을 지을 거예요. 그죠? 여기다 이렇게. 자, 그러면 월동 날 때도 큰 도움이 되고요. 그리고 꿀을 딸 때도 도움이 돼요. 그리고 요게 이제 스댄 철사가 있기 때문에 요게 이제 그 파라핀이 있는 소초광이 아니라 할지라도 그래도 양호합니다. 이거마저 없으면 좀 굉장히 약한데 철사가 있기 때문에 양호합니다. 지금 이렇게 해서 다 긁어낸 다음에 이제 소독을 해야 되죠. 그래야 재활용 가능하죠. 그대로 쓰는 것보다 소독하는 게 좋습니다. 소독은 이따 토치로 구울 텐데 이따 또 보여드릴게요. 자, 이제 1차 소독을 했는데요. 이렇게 쫙 가면서 빠진 데 없이 이렇게 철사도 한 번씩 해주고요. 철사는 이렇게 그 스대는 이렇게 해주면 늘어납니다. 일시적으로 불에 의해서. 근데 식으면 다시 쫙 쪼그라듭니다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또 뒤집어서 또 하면 되겠죠.